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아래는 전부 정사각형이라 그랬어요. A라는 정사각형과 B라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의 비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쵸? 어, 가능하다면 정수값으로 표현되면 좋기 때문에, 그쵸? 가능하다면 정수값으로 표현하는 게 좋기 때문에, 자, 일단 이렇게 볼게요. 이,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어차피 같은 정수값이잖아요. 만약에 이걸 t라고 놓는다면 이것도 t가 될 거고 이것도 t가 될 거고, 그쵸? 그러면 여기서부터까지가 이 티가 되는데, 여기서부터까지 이 티를 가지고서 이 길이와 그거의 반만큼 또 나눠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놓을게요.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이 길이를 t라고 놓으면은 이 길이 t가 돼요. 그죠? 이 길이 t라고 놓으면 이 길이 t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까지 길이는 이 티가 되고 이 티에다가 일 티를 댔으니까 이 길이가 삼 티가 됐네요. 그런데 이게 이 등분이 돼야 되니까 그걸 두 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길이를 이제 이 티라고 쓸 거예요. 그러면 여기도 여기까지는 이 티가 되겠죠. 그럼 여기는 사 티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까지는 총 얼마죠? 육 티가 되는 거죠. 육 티. 그쵸? 그래서 아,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는 얼마다? 육 티다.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. 그냥 귀찮으면 육이라고 쓰면 돼요. 자, 그래야 되면은, 그래야 되면 이제 여기는 얼마 마찬가지로 사 티가 됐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 티가 됐어요. 그쵸? 아, 이 티가 된 거죠. 어? 사 티가 아니죠. 삼 티죠. 삼 티. 왜냐면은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얼마니까 육 티의 반으로 나눠지니까 삼 티가 된다 이거죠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총 얼마 됐어요? 십일 티가 됐네요. 그쵸? 그 짝수가 되니까 사실 두 배가 되면 좋은데, 두 배가 되면 좋은데 그냥 놓고 할게요. 이제는 한쪽 방향을 지정했으니까 여기서부터까지는 십일 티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? 십일 티인데 이게 반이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잖아요. 그쵸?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이게 정사각형이 돼야 되니까, 그죠? 이게 반이 돼요. 그럼 여기서부터까지 길이 반은 얼마냐면 이분의 십일 티예요. 이것도 얼마? 이분의 십일 티예요. 그죠? 근데 이분의 십일 티가 얼마? 네 칸으로 나눠져 있다가 그 중에 세 칸이 이걸 차지한 거죠. 그쵸? 내가 여기다 곱하기 얼마? 사분의 삼인 거. 이분의 십일 티에다가 얼마? 사분의 삼 한 것이 B의 한 변의 길이라고요. 그래서 얼마냐면 이것은 B는 한 변의 길이가 팔분의 삼십삼 티가 되는 거고, 여기는 한 변의 길이가 육 티가 되는 거고, 근데 육 티라는 건 다시 팔로 쓰면은 팔분의 육, 팔은 사십팔 티가 되는 거예요. 그쵸? 이거 두 개의 비예요. 그러면은 결국은 팔은 이제 어차피 약분될 거고 t도 약분될 테고 삼으로 약분되고 하면 십이 나오고 삼으로 약분되고 나면은 삼, 일은 삼, 삼, 육, 십팔 되는 거죠. 그래서 십육 대 십일이 됐습니다. 사 번입니다.